안녕하세요. 모두주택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숭의동 신축 현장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현장은 1호선 도원역 도보 한 10분 정도면 갈 수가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개동 8층 건물 총 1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해당 세대는 거실 앞으로 테라스가 있는 세대를 보여드릴 거예요. 막힘없는 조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테라스 공간이 그렇게 작진 않아서 활용도도 좀 높을 것 같아요. 먼저 주차장부터 살펴보면 아직 공사 마무리 단계여서 좀 짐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필로티 자주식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전실 공간은 신발장 이렇게 두 칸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폴딩 도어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두 칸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수납장이 있어서 한 세 칸 정도 되는 신발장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앞뒤로 다 열 수 있는 이렇게 스윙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이 대각선으로 보이게 됩니다. 거실이 정말 넓게 잘 되어 있는데요. 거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한 4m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한 4인 가족이 쓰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예정이고요. 무모량 천장으로 간접 조명과 실링팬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공간에는 베이지 색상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는데 바닥도 똑같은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는 여기에 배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자리도 넓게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 6인용 소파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여기가 3베이로 나온 집이에요. 그리고 남동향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죠. 여기에는 테라스가 있는 세대니까 테라스 나가서 테라스 공간 보여드릴게요. 테라스 공간은 이렇게 가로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로폭도 좁지가 않아서 이 테라스 공간을 활용하시기가 괜찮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난간 설치 잘 되어 있고 바닥은 타일로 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창으로만 통해서 테라스 공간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거실 창 앞으로 어닝 같은 걸 설치를 하셔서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조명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외부 식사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이불 빨래라든지 빨래 건조시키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길게 되어 있으니까 화분들도 예쁘게 진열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내부로 들어와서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는 공간에는 이렇게 라인 조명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주방은 거의 미음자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자리에서는 한 4인 식사 하실 수 있을 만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깔끔한 조명도 넣어놨습니다. 냉장고는 비스포크 제품 넣을 수 있을 만한 공간으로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 위로는 환기창도 있습니다. 거실과 마주보고 있으니까 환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상하부장 모두 그레이 색상으로 모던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식탁 자리 밑으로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도 확보가 되어 있고 상부 전기국탐은 들어올 예정입니다. 위로 매립형 후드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주방 공간도 넓게 잘 되어 있어서 살림하시기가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바로 옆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가로 세로 다 3.5m 정도 되는 방이에요. 그래서 넓게 나온 방인데 위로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올 예정이고 환기창도 정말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 환기 받기 좋은 방이고 안쪽으로 세로로 해서 붙박이장을 시공을 하고 침대 놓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파우더장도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양쪽으로 해서 수납장과 서랍장 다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자만 갖다 놓고 파우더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 좀만 더 들어오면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은 전체적으로 테라조 타일을 시공을 해놨고요. 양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모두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문을 닫으면 샤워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작기는 하지만 샤워까지는 가능한 공간으로 부부 욕실 되어 있고요. 네, 안방까지 살펴봤고요. 안쪽으로 작은 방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 이 방은 세로 사이즈가 3m가 넘습니다. 넓은 작은 방인데요. 그래서 여기는 침대 놓고 책상 한 3칸의 옷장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넓게 나와 있어서 가구는 모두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에는 여기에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랑 건조기는 여기에 놓으셔도 되고 다용도실 한 군데 더 있거든요. 그래서 자유롭게 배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일러 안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도 여분의 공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잔짐들을 좀 보관할 수도 있을 만한 공간, 철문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많이 넓진 않지만 가로 세로 2.5m가 조금씩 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침대랑 책상 아니면 침대랑 옷장 정도 배치가 가능합니다. 여기에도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으면 잔짐들을 보관하기가 참 좋잖아요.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셔도 돼요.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꾸미시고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방 바로 옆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구분이 되어 있고요. 레인 샤워기, 코너 선반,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터치형 조명 거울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의 타일과 이렇게 우드 톤의 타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렇게 넓게 나온 메인 욕실이에요.
오늘 숭의동에 위치한 거실 앞으로 쓸만한 사이즈의 테라스가 있는 세대를 보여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